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무드살롱 마스터입니다. 여기는
아, 무드살롱 스태프 정.
지금 아까 촬영을 했는데 오디오가 고장나서 지금 두 번째 찍어요. 그래서 지금 술을 먹어서 좀 졸린 상태인데 이게 두 잔째예요. <laughs> 음, 그래서 다시 촬영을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피치 크러쉬에 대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이 칵테일 첫 번째 리뷰인데요. 어, 첫 번째 칵테일은 저희가 맨 처음 메이킹 영상으로 만들었던 이 피치 크러쉬에 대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근데 이게 저 혼자 하게 되면 조금, 어, 객관성이 떨어질 것 같아서 옆에 직원이 같이 하고 있고요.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어, 먼저 이 피치 크러쉬는 어, 대중적으로도 많이 아시는 복숭아 맛의 칵테일인데요. 복숭아의 향과 뭐 상-, 새콤달콤한 그런 맛이 유명한 칵테일이죠. 사실 지금 저희 매장에서도 거의 이천십팔 년에 토탈 거의 천 개가 팔린, 어, 그런 칵테일 중에 하나인데요.
어,
그만큼 엄청 많이 드신다는 거겠죠. 그만큼 대중적인 칵테일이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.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뭐 피치 크러쉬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?
피치크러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십 대 초반에 여성분들도 되게 좋아하시고 칵테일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실 만한 그런 칵테일인 것 같아요.
음, 님은 안 들어보셨어요?
저도 많이 듣죠. <laughs> 여기서 그리고 일도 하고 일하기 전에도 피치 크러쉬나 그 외에 되게 유명한 칵테일들 같은 경우는 많이 들어봤죠.
일하기 전엔. 음, 네. 이렇게 뭐 보통 일반적으로 칵테일이라는 거를 접해보셨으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칵테일인데 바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먹네요. 역시 똑같은 맛. 음, 잠이 깨는 맛. 먼저 저의 맛에 대한 리뷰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복숭아 향이 베이스에 깔려 있고요. 이게 상큼한, 조금 시큼한, 어, 조금은 신 향이, 아니, 맛이 좀 진하게 느껴지고 단맛도 조금 나고요.
그럼 이쪽은 어때요, 맛?
처음에 복숭아 향이랑 이제 같이 들어가 있는 크랜베리 주스의 향이 이제 혼합돼서 좀 더 달콤한 향이 먼저 다가오는데 좀 그 신맛이라고 하죠. 그게 이제 같이 올라오면서 되게 새콤달콤한 느낌을 주면, 주는 게 좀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맛이에요. 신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제 혼합되면서 그 신맛도 어느 정도 되게 기분 좋게 다가와서
일단 첫 번째로 맛을 봤는데요. 이 원재료의 맛도 한번 봐보려고 해요. 들어가는 세 가지 재료, 피치 리큐르와 음, 이 피치 리큐르, 그리고 sweet sour mix, 그리고 크랜베리 주스, 이 세 가지 원액의 맛을 한번 보고 두 번째로 믹스된 요 피치 크러쉬의 맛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피치 리큐르 원액의 맛을 한번 볼게요. 조금만 따라서 먼저 이 피, 먼저 이 피치 리큐르 원액의 맛을 저희가 한 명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때요, 맛이?
일단 그 기분 좋게 단 향이랑 알코올 향 그리고 그 말 그대로 피치다 보니까 복숭아 향이 되게 기분 좋게 좋게 올라와서 저 같은 이제 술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싱글로 조금 즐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제 생각은 싱글로 먹기는 조금 알코올 향이 많이 나고요. 그리고 복숭아 향도 굉장히 진해서 싱글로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어, 다른 피치 리큐르 베이스의 다른 칵테일이 많은데 여기에 그냥 토닉을 섞어 먹던 사이다를 섞어 먹던 뭐 다른 과일 주스를 섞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 조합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싱글로 먹는 거는 별로이다 라고요.
그럴 수 있죠.
음, 그럴 수 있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샤워 믹스. 이건 시니까 조금만 먹을게요. 조금만 맛만 보게.
오,
아, 그리고 이거는 저희 레시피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꼭 이 sweet sour mix가 아니고 레몬을 쓰셔도 돼요. 근데 레몬이 조금 더 시겠죠? 시고 단맛이 덜하기 때문에 레몬을 쓰실 때는 꼭 설탕을 조금 더 넣어주시는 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그럼 일단 샤워 믹스 맛을 볼게요.
전 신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어요.
어, 저는 신 거를 개인적으로 되게 선호하지 않아서 어, 그냥 신향만 맡아도 침이 고이는 사람이라 저는 좋다고 말을 못 하겠어요. 그냥 이것만 먹었을 때는.
음, 전 좋아요. 근데 이것도 사실 싱글로 먹는 그런 시럽이 아니기 때문에 싱글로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.
그쵸.
근데 맛, 일단 맛 자체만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되냐? 어, 레몬과 설탕을 좀 섞어서 원액을 섞어서 물을 탄 느낌이에요.
음,
어떤 느낌이에요, 여긴?
이제 되게 신향이 확 오는데 그 안에서 단맛이 조금씩 느껴지다 보니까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약간 레몬청보다는
음, 레몬청.
훨씬 신 느낌인 것 같아요.
음, 레몬청. 음, 뭐 그런 맛이 날 수도 있겠네. 그리고 세 번째로 이 크랜베리 주스 맛을 볼게요. 이거는 크랜베리 주스는 그냥 크랜베리 주스예요. 슈퍼나 마트 가시면 구할 수 있는 크랜베리 주스 아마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. 사실 저는 이 크랜베리 주스를 좋아하지 않는 게 이 뒤에 떫은 맛이 조금 있어요. 크랜베리 주스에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돈 주고 사 먹지는 않아요. 싱글로. 원래 주스를 잘 좋아하지도 않기도 하지만 이 떫은 맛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음, 그래도 크랜베리 고유의 향이 있긴 한데 음, 좀 크랜베리 향과 단맛과 뒤에 떫은 맛으로 요약을 할 수 있겠네요. 어때요?
저는 실제로 크랜베리라는 거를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렇다라고 말씀하실 말씀드릴 순 없는데 지금 말씀하신 그 떫은 맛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맛이어서
떫은 걸 좋아한다고?
네, 저는 좀 쌉쌀하고 그런 걸 좀 좋아하는 편이라 개인적으로는 돈 주고 사 먹진 않을 것 같은데 어, 괜찮은 맛이에요, 저는 좀.
음. 일단 요 각각 원액 들어가는 베이스들을 막 봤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두 번째로 이렇게 시음을 해보고 최종적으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. 먹어보죠. 네. 마지막으로. 쑥쑥 들어가네요. 취하겠어. 첫 번째도 뭐 말씀을 드렸지만, 어, 복숭아 향이 깊게 좀 배어있고 새콤달콤한 그런 느낌. 음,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어, 복숭아 맛 새콤달콤 마이쮸 요런 느낌.
음,
그거를 새콤달콤 복숭아 맛 새콤달콤을 음료수로 만든 느낌이다. 그러고 저는 어, 평가를 하고 싶어요. 여기는 어때요?
저는 이제 이 세 가지 원액을 다 맛을 보고 또 먹어보니까 오히려 복합 이제 섞여 있을 때 맛이 더 살아났다고 느껴지는데, 개인적으로는 좀 그 신 복숭아들이 있잖아요.
음, 음,
천도 복숭아? 그 씨 쪽이 좀 더 신, 약간 그런 느낌.
음,
그걸 이제 갈아 먹는 느낌 같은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
음흠. 그렇다고 합니다. 또 오늘은 이 피치크러쉬 어, 맛에 대한 리뷰를 해봤고요. 뭐 간단한 팁으로 사실 집에서 해 드시던 어느 바에 가시던 칵테일은 한 잔에 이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. 한 잔 드시는데 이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이게 얼음이 녹으면서 이게 좀 희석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맛이 조금씩 더 변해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해서 조금 더 진하게 애초에 만들기는 하는데, 그렇지 않고 뭐 정석적인 레시피로 만드신다면은 어 조금 음, 음, 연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감안하시고, 뭐 빨리는 아닌데 그래도 한, 한 이십 분 내에는 드시는 게 칵테일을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참고하시고요.
연해질 수 있죠.
어, 오늘 피치크러쉬의 맛 리뷰는 여기까지고, 음, 다음 시간 다른 칵테일 맛 리뷰로 또 찾아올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
안녕.
안녕.